안녕 뽀송이들, 송이에요. 아, 뭔가 연휴가 지나니까 오랜만에 <laughs> 찾아오는 것 같은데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안경 추천편을 들고 왔어요. 어, 그동안 근데 안경 추천편을 안 가져온 이유는 딱히 추천할 만한 안경이다 이런 안경들은 아니었어요. 근데 이번에 카인드러브라는 브랜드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번 안경 추천을 준비했습니다. 이 카인드러브는 시오비전에서 파생된 그런 젊은 사람들을 타겟팅하는 그런 브랜드예요. 카인드러브 본사에 가서 여러 개를 시착을 하면서 착용을 할 때마다 착용감이 너무 좋은 거예요. 프로모션 내용이랑 쿠폰들까지 여러분들한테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첫 번째 안경부터 가볍게 소개 들어갈게요. 첫 번째 안경은 선샤인 무드라는 라인의 안경이에요. 카인드러브의 신상 라인인데요. 이 라인의 특징은 뭐냐면 내 얼굴이랑 되게 잘 어우러진다. 막 너무 튀고 너무 볼드하고 어, 저 사람 안경으로 막 힘줬네 이런 느낌 없이 그냥 내 얼굴에 이렇게 착 붙는 그런 느낌의 안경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투명하고 파스텔 톤으로 들어간 안경테 컬러들이 얼굴을 화사하게 밝혀주는 그런 라인의 안경들입니다. 보통의 투명테랑은 좀 달라요. 과하게 볼드하지 않고 안에 메탈로 이 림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아세테이트를 사용을 했습니다. 이 카인드러브 안경들이 굉장히 가볍다고 했잖아요. 베타 티타늄을 사용을 했고 이런 거 말하시면 모르시죠? 제가 굉장히 <laughs> 가벼운 소재를 사용을 했고 이 코받침 부분에 메탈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게 자유롭게 움직여서 여기에 착 붙어요. 안경이 무겁거나 코받침이 잘 안 맞아서 슥 자꾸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메탈 소재로 된 자유롭게 움직이는 그런 코받침을 가진 안경을 추천해드려요. 제가 또 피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굉장히 지성이에요. 안경을 집에서만 쓰는 게 안경을 쓰면은 이게 슥 하고 내려가요. 일부러 내려 쓰는 게 아니라 이게 무거워서 안경이 계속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기름, 코기름을 타고. 이 카인드러브 안경은 코 부분에 딱 붙어서 잘 안 움직이는 게 너무너무 좋았던 그런 안경입니다. 전국에 매장들이 많으니까 직접 가서 피팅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다양한 컬러들이 있고 뭐 핑크나 옐로우, 화사한 컬러들이 많았어요. 일단 신상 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선샤인 무드 그레이 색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선샤인 무드 라인에 이런 투명테만 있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제가 쓰고 있었다는 건 뭐다? 진짜 추천한다는 거다. 뭔지 알죠? 앞에는 딱 뿔테잖아요. 근데 옆에 보면은 이 뿔테의 무거움을 줄이려고 여기가 이렇게 얇게 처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진짜 이거 쓰고 있으면 안경을 썼나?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이것도 선샤인 무드의 블랙 색상 제품이고요. 여느 저렴한 안경들과는 그 섬세한 디테일이 달라요, 여러분.
알 크기나 아니면 안경 자체의 사이즈가 굉장히 여유로워서 너무너무 편하게 착용이 되고 남성분들 역시 너무 잘 착용이 될 것 같아서 아 혹시 내 남자친구가 안경을 쓴다, 근데 좀 선물 주고 싶다 하면 진짜 저는 무조건 카인드러브 추천드릴 것 같아요. 여기 들어있는 메탈들이 일단 알러지 프리예요. 금속 알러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건 지금 렌즈를 뺐는데 기본적으로 장착되어서 오는 렌즈가 블루 라이트 차단 렌즈예요. 나는 눈이 나쁘진 않은데 컴퓨터를 많이 해가지고 눈을 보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블루 라이트 렌즈 요즘 많이 입혀서 쓰시거든요. 근데 이거는 내가 따로 맞출 필요 없이 블루 라이트가 이미 씌워져서 온다는 점. 이 디자인이 나한테 어울릴까? 이런 게 걱정되는데 매장에 못 간다, 이런 상황에 있는 분들은 진짜 좋은 서비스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카인드러브가 진짜 천재적인 게 막 안경 피팅 서비스가 있다, 뭐 이렇게 에이알을 할 수 있다 이러잖아요. 근데 그거 솔직히 여러분들 써본 적 있으세요? 귀찮아서 안 하잖아요. 근데 이 사이트를 들어가 보시면 바로 써보기라는 버튼이 있어요. 요거를 클릭하면 얼굴 셀카 비추면서 가상 피팅 서비스를 제공을 하더라고요. 그때 미팅을 할 때 이런 거 어플 깔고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귀찮은데? 라고 했는데 사이트에서 바로 써볼 수 있다 그래서 진짜 박수를 쳤습니다. 제가 선택한 느낌의 안경들 계속 컬러 바꿔가면서 써볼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나한테 동그란 테가 어울리는지 뿔테가 어울리는지 이렇게 시착을 해볼 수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로 제품 자체를 보여주는 서비스도 있어요. 여기에 오른쪽에 삼백육십 도 요거 누르면 있잖아요. 돌려보면서 어떤 제품인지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보통 사이트에서 이 앞모습만 보여준다면 우리는 이렇게 돌려가면서 옆이랑 뒷부분 그리고 이 사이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아주 면밀하게 사이트 온라인에서 확인이 가능하다. 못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서비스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 진짜 제일 마음에 들었던 안경 두 종 설명해드렸고요. 안경을 첫 도전하기에 십만 원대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저도 알아요. 이월 이십팔일까지 전품목 이십 퍼센트의 신규 가입자 대상으로 이만 원 쿠폰을 발급을 드린다고 해요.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제가 추천드릴 안경 온라인 시착이나 아니면 매장 가서 시착해보시고 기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 정도는 다시는 안 올 기회. 다음으로 선글라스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근데 그 까만 선글라스 말하는 게 아니야. 요즘 대세 뭔지 알죠? 틴트. 요런 틴트 선글라스. 어딘가에 포인트 주기가 굉장히 편하고 그 시야가 완전 어두워지지 않기 때문에 실내에서도 쓰기가 정말 편해요. 베이지빛의 틴트가 들어가 있어서 실내가 어두워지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실내에서도 선글라스를 즐길 수 있는 반면에 우리가 야외에 나갔을 때는 선글라스가 살짝 어두워지는 맛이 있어야 되잖아요. 요거를 야외에 나가서 쓰는 순간 어둡게 변해요, 틴트가. 이게 진짜 신기한 거예요. 누구한테 선물 주기도 너무 좋고 이 렌즈를 갈아 껴서 그냥 뿔테처럼 활용을 할 수가 있다는 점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안경을 빼고 그냥 렌즈를 넣으면 약간 이런 느낌. 너무 평소에 쓰기 좋은 그런 뿔테 느낌이죠. 근데 어디 놀러 간다 할 때는 바로 렌즈 갈아 끼워가지고 어, 요런 느낌.
아주 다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는 선글라스라서 너무 좋았고 이게 빛번짐을 최소화시켜줘요. 빛번짐 때문에 밤에 운전하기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이 선글라스 또 추천을 드린다. 아주 three in one 아니겠습니까? 너무 이게 좋아가지고 여러분들 설득하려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앞으로 와요. 제 마음 아시죠? 이게 어느 사람한테나 다 어울리는 이유는 그 안경 중에 아시안 핏이라고 있잖아요. 코받침이나 안경테 자체가 잘 어울릴 수밖에 없다. 여기 옆에 이 경첩도 굉장히 견고하고 옆에 이런 메탈 장식 같은 것도 엣지 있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 귀 뒷부분에 잡아주는 부분 있잖아요. 귀 뒤를 딱 눌러주는 이 부분에 뭔가 빗살무늬처럼 새겨져 있어. 이게 미끄러워서 흘러내리는 걸 좀 방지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선글라스는 자칫 잘못하면 무겁기 마련인데 사용된 아세테이트 소재 자체가 아주 고급스러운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다는 점. 흘러내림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라인은 Classic is Forever 라는 라인인데요. 이건 제가 가벼워서 데일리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안경입니다. 저는 컴퓨터 작업할 때 이 안경 제일 많이 써요. 왜냐? 제일 가벼워. 오늘 소개해드리는 안경들 중에 제일 가볍고 그냥 안 쓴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정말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이 메탈 부분은 로즈 골드로 되어 있고 이 블랙 부분은 베타 티타늄으로 되어 있어서 그 로즈 골드와 블랙의 조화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언뜻언뜻 주는 그런 안경이거든요. 동그란 얼굴은 동그란 안경 피해라 뭐 이런 공식이 있는데 저는 안 믿어요. 왜냐면 동그란 안경만이 주는 그런 부드러운 인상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중요하게 봐야 될 건 안경알의 크기예요. 안경알이 애매하게 작으면 오히려 얼굴이 빵빵해 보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안경알이 굉장히 커요. 동그란 안경 치고 안경이 큰데 안경테 자체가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데일리로 쓰기에 아주 추천드린다. 그리고 여러분들 눈치채셨을지 모르겠는데 이게 그냥 동그리 안경이랑 좀 다른 점이 뭔지 알아요? 살짝 cat eye shape이에요. 약간 각이 져 있어. 그래서 그 cat eye 특유의 이렇게 날렵한 느낌을 지금 내 얼굴에서 내준다. 딱 지적여 보이고 싶으신 분들 너무 추천드리고요. 얼굴 동그래서 고민이신 분들 이렇게 살짝 cat eye인 거 써주시면 얼굴도 갸름해 보이고 좋거든요. 앞에 선샤인 무드 라인에서도 소개를 드렸지만 여기 코받침이 메탈 코받침으로 되어 있어서 S자 피팅으로 코에 딱 붙어서 내려갈 걱정 없이 좋고 고급미를 아주 뿜뿜 내뿜기 때문에 좀 고급스러운 안경 원한다 하신 분들은 이런 메탈 코받침 있는 안경 추천드릴게요. 이 Classic is Forever 라인을 구매를 하시면 이런 가죽 케이스가 같이 나오거든요. 이 가죽이 너무 고급스럽고 안에 안경천도 청록색이에요. 여러분, 이 조합 솔직히 무시할 수 있습니까? 너무 예쁘잖아요. 그리고 클래식 라인 아닌 라인을 구매를 하시면 폴딩 케이스가 나가더라고요. 안경 케이스 이런 거 보셨어요? 너무 예쁘죠? 짠! 약간 이런 느낌.
송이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투명테 안경이잖아요. 투명테 안경도 가져왔습니다. 이것도 Classic is Forever 라인인데요. 아까 선샤인 무드보다는 살짝 볼드한 느낌, 살짝 큰 뿔테 느낌의 그런 투명테예요. 안에 보시면 금색으로 이렇게 메탈이 들어가 있어서 엣지 있는 느낌 같이 나면서 이렇게 사용을 했을 때 투명테는 어떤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싶으냐면 안경 나한테 진짜 무조건 안 어울려. 나는 절대 안경 안 쓸 거야. 근데 한 번은 도전해볼까? 하시는 분들한테 일단 추천드리는 이유가 쓴 티가 잘 안 나요. 그래서 얼굴에서 안경이 빡 보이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자연스럽게 얼굴이랑 딱 조화가 되는 느낌이라서 안경 초심자들한테 추천을 하고요. 아니면 오히려 나는 평범한 안경은 싫어. 완전 패셔너블하게 갈 거야 하시는 분들한테도 투명테 추천드립니다. 멀리서 보면 안경 안 쓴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언뜻언뜻 반짝반짝 거리는 것이 내 얼굴에 살짝 시선 집중을 하게 만들거든요. 제가 진짜 삼 년 전부터 애용하던 아이템, 투명 안경입니다. 이런 거 하나쯤 있으면 데일리로도 패션 아이템으로도 잘 쓸 수 있다는 점. 선샤인 무드의 투명테랑 그냥 Classic is Forever의 투명테랑 다른 점이 뭔가요? 앞에 소개해드린 그 투명테 선샤인 무드는 이거보다 살짝 가볍고 얇은 느낌의 화사한 느낌의 투명테예요. Classic is Forever는 정말 클래식의 비중을 둔 정석적인 스탠다드한 핏의 그런 안경입니다. 어, 가벼운 거 원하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그 신상 라인, 선샤인 무드 라인 정말 추천드려요. 근데 나는 약간 견고하고 튼튼한 느낌 원한다 하시면 Classic is Forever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조금 데일리한 것보다는 살짝 더 안경 쓴 티 내고 싶으신 분들, 유니크한 안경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Classic is Forever 라인의 다른 안경이에요. 이렇게 하금테 하나 가져왔습니다. 하금테 여러분들 요즘 남자분들 특히 많이 끼잖아요. 여자분들도 딱딱한 이미지 내고 싶을 때 많이 끼는 것 같고, 하금테 중에서도 위가 검은색이 아니라 위는 그레이빛이 들어간 투명테고요. 밑에가 이제 금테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진짜 클래식한 느낌의 정석이거든요. 비즈니스 캐주얼에도 잘 어울리고 조금 포멀한 룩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의 안경입니다. 그래서 저도 가끔 그런 이미지를 연출하고 <laughs> 싶을 때 껴주거든요. 나에게 신뢰감을 줘야 된다. 그런 인상이 필요할 때 써주는 하금테 안경입니다. 이거 역시 뒷부분에 빗살무늬의 그 질감이 들어가 있어서 미끄럼 방지가 돼 있고, 이게 보시면 여기도 메탈로 코받침이 들어가 있어요. 카인드러브의 메탈 코받침들이 다 너무너무 고급스러운 느낌이야. 진짜 제가 안경 흘러내리게 하기 선수급이거든요. 그때 피팅을 해보고 거기서 안경원에서 얼굴에 딱 맞게 맞춰서 바로 쓰고 온 제품이에요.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여러 가지 흘러내리는 걸 방지해주는 디테일들 플러스 안경원에서 내 얼굴에 맞게 맞춰서 오니까 진짜 이렇게 아무리 흔들어도 어, 절대 안 떨어진다. 뭔 느낌인지 아시죠? 벌써 마지막 안경. 유니크 느낌입니다. 보이시나요? 뭐가 유니크한지? 일단 금테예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가 two bridge예요. 여러분 two bridge 안경 많이 써보셨나요? 아마 안 써보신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 새소년 그 가수분 아시는 분들은 많이 보셨을 수도 있어요. 딱 두 개로 이어진 안경이라는 뜻인데요. 이걸 썼을 때 그 유니크하고 빈티지하고 레트로한 느낌 낭낭하게 난다는 점. 이거는 Find Your Fit이라는 라인의 안경입니다. 굉장히 탄성이 좋고 가벼운 베타 티타늄을 사용해서 알러지 걱정도 안 하셔도 되고 이 도수가 자체가 높게 들어가서 안경 알이 무거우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착용하면 정말 좋을 것 같은 굉장히 가벼운 그런 안경입니다. 요거는 코받침이 메탈이 아닌 실리콘으로 되어 있고요. S자로 막 움직이면서 코에 딱 붙기 때문에 이것도 흘러내린 걱정 없이 가볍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안경이다. 이 카인드러브에 귀여운 로고가 있거든요. 그게 여기 끝부분에 살짝씩 들어가 있는 그런 안경들이 있어요. 이것도 이렇게 끝부분에 들어가 있네요. 너무 귀여워. 그래서 조금 레트로하고 특이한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two bridge 안경 추천드릴게요. 이런 블루 라이트 렌즈가 들어가 있으면요. 실외에서는 자외선 차단이 되고 실내에서는 컴퓨터의 그런 빛으로부터 안구 보호가 되기 때문에 이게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는 진짜 어쨌든 안경이 기본 렌즈마저 값어치를 한다 그런 뜻이거든요. 안경 알 크기가 제가 받아본 안경 중에 아마 제일 큰 것 같아요. 진짜 가서 딱 썼을 때 이렇게 얼굴 작아 보이는 느낌 뭔지 아시죠? 파인드 유어 핏도 블루 폴딩 안경 케이스를 같이 준다고 하네요. 여기까지 안경 추천을 마쳤고요. 여러분들이 얼굴형도 다양하고 취향도 다양할 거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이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양하게 준비해봤으니까요. 이 중에 하나쯤은 여러분들 득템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월 이십팔일까지 전 품목 이십 퍼센트 할인에 신규 가입자 이만 원 쿠폰까지 드린다는 거 아까 말했죠? 놓치지 마시고 기간 내에 꼭 달려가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